외적 방편 중 하나인 말씀에 대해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은혜의 외적 방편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은덕, 즉 하나님의 은혜와 덕을 전하는 이 방편을 말하는 것으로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어, 잊지 않고 잘 기억하고 계시죠? 무엇, 무엇이었습니까? 말씀과 기도와 성례입니다. 예, 제가 삼 주 동안, <laughs> 사 주 동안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 이 세 가지 중 오늘은 말씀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말씀에 대해 생각을 하기에 앞서 먼저 이런 생각을 한번 좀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혹 문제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신앙의 삶 속에 항상 신실한 모습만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뭐 영적 게으름이 올 수도 있고 불신앙이 찾아올 수도 있으며 뭐 이전에 예수 믿지 않던 때의 악한 모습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뭐 신앙의 삶 속엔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뭐 때로 저는 그 중 하나가 그런 경우가 아닌가 합니다. 우리 육신은 항상 하나님 곁에 있다고 하지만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 다른 곳에 가 있는 경우입니다. 육신은 하나님과 함께하여 뭐 예배에도 잘 참석하고 봉사도 잘하며 교제도 잘하고 있는 것 같지만 마음은 하나님이 거하시지 않는 하나님 없는 예배와 봉사와 교제를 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것 같습니까? 오늘 우리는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항상 예수님이 임재해 계십니까? 혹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려 하나님은 없이 육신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육신만으로 봉사하고 육신만으로 교제를 하고 있지는 않느냐는 겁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그런 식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들 마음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식었을 때에도 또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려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갈 때에도 그래도 그들 육신만은 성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마음에는 이미 하나님이 거하시지 않지만 그래도 몸은 성전을 드나들었고 몸으로 제사를 드리며 몸으로 봉사하고 몸으로 교제하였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없는 예배, 하나님 없는 봉사, 하나님 없는 교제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예배와 봉사와 교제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습니까? 어떤 면에서 이미 마음은 떠났지만 그래도 성전 문턱만이라도 밟는 모습을 뭐 높이 살 수 있을지는 몰라도 하나님은 마음 없는 예배, 마음 없는 봉사는 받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 절로 십오 절을 통해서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십이 절 말씀부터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나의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손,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이 없는 제사, 마음이 없는 예배, 그저 보이기 위해 몸만 나오는 제사는 다 소용없다고 책망을 하신 겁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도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몸만 나오는 예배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봉사도 헛된 일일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거하시지 않는다면 그 모든 것은 다 소용없는 일일 뿐입니다. 마음은 빠진 채 몸만으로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지 않으십니다. 호세아 때도 그렇습니다. 그 시대에 하나님은 선지자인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인 고멜과 결혼하게 하시는데요. 뭐 그 시대 상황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당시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제사하고 뭐 성전에서 봉사하였지만 그들도 마음은 없이 뭐 육신만으로 나아가는 가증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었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마음은 없이 몸만 남편과 함께 있는 그 음란한 여인과도 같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고멜과 결혼하라고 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때 호세아를 통해 이렇게 외치게 하였습니다. 호세아서 육 장 일 절로 이 절을 통해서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호세아는 그의 백성들에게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는 회개를 외치고 있었고, 이제는 마음을 들고 하나님 앞에 서자고 외치게 된 것입니다. 마음은 없이 몸만으로 나오는 그 가증스러운 모습을 벗어버리고 진정 마음을 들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살 수 있다고 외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음을 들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뭐 오늘 우리도 이스라엘처럼 마음은 없이 몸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는 예배를 드릴 때가 있고, 뭐 그저 성전 마당만 밟듯 교회로 오고 갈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뭐 우리 삶은 뭐 이미 무뎌질 대로 무뎌져서 뭐 죄 앞에 아무런 감각도 없고 뭐 거짓된 세상 속에서도 담대히 진리를 외치지 못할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도 마음은 없이 육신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때가 많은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들은 다 소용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 모습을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찾아 나와도 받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모르겠습니다. 혹 마음은 없지만 뭐 몸만으로도 나오는 것을 하나님은 귀히 여기실 수도 있지만 단지 그런 모습으로 성전 문턱만 밟고 가버린다면 그것은 시간만 낭비하는 꼴입니다. 여러분, 오늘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는 문제가 바로 이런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은 없이 뭐 육신만을 가지고 나와 예배하고 봉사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나 호세아 선지자는 뭐 우리에게 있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뭐 하나의 방안을 제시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방편인 말씀을 통해 그 문제를 이겨가기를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먼저 이사야서 일 장을 보십시오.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사야는 마음은 없이 뭐 거짓되고 가증스러운 예배를 드리고 있는 백성들에게 외치는 것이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그들 이스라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여호와의 법 앞으로 인도하고 있는 겁니다. 또 호세아서도 마찬가지인데요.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에게 호세아는 하나님을 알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의 터 위로 그의 백성들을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회복하기를 원할 때, 우리 마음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우리 눈을 열어 말씀에서 놀라운 것을 보아야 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왜, 왜 우리는 우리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아야 하겠습니까? 왜 우리는 회복과 치유되기를 원할 때 말씀으로 돌아가야 하고 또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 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교리문답 제팔십구 문은 하나님은 능력 있는 말씀으로 일하신다는 것을 가르치면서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말씀을 읽는 것, 특히 말씀의 설교를 효력 있는 방편으로 삼아 죄인을 책망하고 회개하게 하시며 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도록 그들을 거룩함과 위로로 세우십니다. 소교리 문답은 성경을 읽고 또 설교를 통해서 듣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도 하시고 회개하게도 하시며 구원에 이르도록 거룩하게 세우신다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 있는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하나님은 영으로 함께 하셔서 말씀 가운데 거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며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깨달은 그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게 하시고 떠나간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시는 겁니다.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영과 더불어 역사하시기에 다시금 말씀으로 돌아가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있고 떠나간 그 마음도 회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초대교회 시절 말씀에 귀를 기울인 성도들의 모습도 그렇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백성들 가운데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을 때 그들 가운데 어떠한 일이 생기게 됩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상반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초대교회 성도들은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성도들에게 감동을 주셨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성도들에게 죄를 발견하는 은혜를 주신 겁니다. 성령께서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성도들의 죄를 회개하게 하셨고 중생하게 하셨으며 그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성도들에게 성령님은 치유와 회복과 성령의 은사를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과 혼을 치유합니다. 우리에게 감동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로 중생하게 하시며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히브리서는 사 장 십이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할 때 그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지혜롭게 하며 영생과 확신을 심어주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과 기쁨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견디고 이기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능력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힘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시편 일 편 이 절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너진 우리 마음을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또 하나 하나님의 말씀은 뭐 이렇듯 우리의 무너진 마음을 회복시키시는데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어떻게 배워야 하느냐 하는 것도 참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뭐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하고 그 말씀에 우리의 귀를 기울여야 하지만 뭐 거기에 구체적인 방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뭐 무조건 사모만 한다고 또 귀를 기울인다고 깨달아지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듣고 배워야 한다는 뜻인데요. 여러분, 어떻게 배워야 하겠습니까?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어야 합니다. 성경은 매일같이 부지런히 읽어야 성경을 통하여 은혜를 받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매일같이 종일토록 부지런히 읽고 묵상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매일의 삶 속에 부지런히 읽고 듣고 묵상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뭐 물론 이것은 많은 분량을 뭐 읽으라는 뜻만은 아닙니다. 뭐 때로 많이 읽어야 할 때도 뭐 있지만 항상 말씀을 묵상하라는 것이고 말씀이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마치도 소가 그 먹은 음식물을 되새김질하듯 말씀은 되새기고 또 되새겨야 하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의 참 맛은 그렇게 되새김질하는 데 있습니다. 말씀을 읽는 자체에서도 뭐 우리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지만 말씀의 진정한 즐거움은 말씀을 되새김질하는 데 있다는 겁니다. 묵상하는 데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부지런히 읽으시기 바랍니다. 한 구절의 말씀이라도 매일 읽고 읽은 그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되새김질 하듯 말씀을 묵상하여 말씀이 주는 능력, 말씀이 주는 힘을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말씀을 배우는 일에는 말씀을 듣기 위한 준비도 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한다는 것으로 기도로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밭이 옥토와도 같이 되어 말씀의 씨가 뿌려질 때 뭐 잘 받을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말씀이 뿌려질 때 그 말씀이 결실하기 위해선 어떠한 모습이 필요하겠습니까? 뭐 준비 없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 심령 속에 씨가 온전히 뿌려질 수 있겠습니까? 뭐 한 주간 동안 기도 없이 살아가다 주일 한날 하나님 앞에 찾아 나오게 될 때 그 마음이 옥토가 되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 준비 없이, 기도 없이 결코 마음밭은 옥토가 되지 않습니다. 말씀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겁니다. 농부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뭐 씨를 뿌리기 위하여 얼마나 부지런히 밭을 가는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우리 마음밭에 말씀을 심을 수 없는 겁니다. 준비되지 않는 밭은 뭐 돌짝과도 같은 마음이 되고 가시덩굴과도 같은 마음이 되며 길가와도 같은 마음이 되는 겁니다. 아무런 열매가 맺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준비해야 합니다. 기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사는 매 순간마다 말씀을 위해 기도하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이 옥토가 되도록 마음의 밭을 뭐 부지런히 기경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준비된 우리 마음 밭에 말씀이 뿌려질 때 그 말씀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믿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믿음으로 읽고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이 장 십삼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말씀을 읽고 들을 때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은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게 되는 겁니다. 뭐 때로 언젠가부터 뭐 우리에게는 인기 설교인들이 생긴 것 같습니다. 마치 젊은이들이 인기 있는 연예인들을 쫓아가듯 뭐 오늘 사람들도 뭐 그렇게 인기 있는 설교자들을 쫓는 것 같다는 겁니다. 그런데 뭐 그분들 중에는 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바르게 전하여 뭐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분들도 있지만 뭐 때로 어떤 분들은 사람이 듣기 좋은 말만 전하는 분들도 없잖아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말씀 그대로가 아니라 사람들 입맛에 맞는 설교를 하는 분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뭐 진리의 말씀을 쫓기보다 그렇게 사람들의 마음과 귀를 즐겁게 하는 말씀을 쫓아서 듣는 경우도 있는데요. 참으로 위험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인기 있는 설교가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을 움직이는 겁니다. 때로 위기나 환난이 닥칠 때 우리 신앙을 지탱해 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자체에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말씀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보여야 하고 말씀을 쫓아서 설교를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읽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믿음으로 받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은혜의 외적 방편으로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할 수 있고, 말씀을 통해 은혜의 자리에 이를 수 있으며, 말씀을 통해 잃어버린 사랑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이런 능력과 힘을 믿고 의지하면서 말씀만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부지런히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하고, 말씀을 듣고 결실하기 위해 기도해야 하며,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부지런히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역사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누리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시며 날마다 은혜의 자리에 이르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